자, 문제부터 볼게요. 문제가 두 개가 있네요. 별거 없습니다. 자, 1번 볼게요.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는 1. 이놈의 그래프 그리래요. 자, 주어진 문제를 보고 간단히 해결 가능한 꼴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어야겠죠? 간단히 해결 가능한 꼴이죠. 왜? 절대값 x와 절대값 y만 있잖아요. 되겠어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지? 경계 찾기. 어? 경계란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순간. 어? X는 0, y는 0. 경계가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죠. 그러면 두 개, 여기 x축이 이렇게 있고 여기 y축이 이렇게 있고 x는 0이 뭔데? X는 0. 얘가 x는 0이잖아. Y축. Y는 0이 뭔데? Y는 0 x축이잖아. 맞니? 어? 경계를 기준으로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영역이 생긴 거야. 알겠니? 되겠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 영역의 그래프는 그려야겠지. 누구? 양수일 때. 양수일 때라 하면 x도 0 이상이고 y도 0 이상. 이쪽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때 이놈의 관계식은 양수니까 x 플러스 y는 1이야. 되겠어? 되겠죠? 자, 그럼 얘를 갖다 그릴 건데, 자, 여기다 그릴 거야, 직선을. 어떻게 돼? x절편, y절편 그냥 찾아버릴까? x절편 찾아볼게. X절편, y에다 0 넣어. Y에다 0 넣으니까 x 몇이야? 1이야. 여기 x절편 있다, 이거 1. Y절편 구할게. X에다 0 넣어. 0 넣어보니까 y 몇이야? 1이야. 그럼 1이네. 그러면은 점 두 개 이어주면 직선이 만들어진 거 아니야, 얘. 되겠지? 찍 그려보니까 이게 된 거지. 됐어? 그러면 나머지는 어떡합니까? 나머지는 뭘 어떻게 해? 다 대칭 이동하는 거지. 이 아래쪽 얘를 요 놈에 대해서 대칭 이동. 마이너스 1 되겠지. 요 왼쪽 얘를 요 놈에 대해서 대칭 이동. 마이너스 1 되겠지. 요 반대편 얘와 얘 동시에 대칭 이동, 즉 원점 대칭 이동이 되는 거야. 그럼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지. 되겠어? 즉 이놈의 그래프는 요 빨간색이 되는 거야. 응? 다이아몬드 형태로 생겼지. 되겠어? 그치? 자, 내친 김에 2번까지 바로 마무리합니다. 자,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y는 1이다. 이번엔 얘를 한번 그려볼까요? 어? 절대값 x와 절대값 y만 있다. 또 간단히 해결 가능한 꼴이다. 얘부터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경계 찾아. X가 0, y가 0. 되니? 그러면은 자, 여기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어. X가 0, x가 0, y축. Y가 0, y가 0, x축.
되니? 그치? 그럼 해야 되는 건 뭐야? 4개 영역 중 누구부터? 양수 쪽. 얘 그릴 거야. 그 말은 x가 0 이상인과 동시에 y가 0 이상인 거야. 절대값 연산해 보면은 x-y는 1이지. 이놈 그릴 거다. 알겠어? 그럼 얘도 어떻게 할까? X절편, Y절편 찾아보자. X절편 구해볼게. Y다 0 넣었어. X 몇이야? 1이야. 어? 그리고 Y절편 한번 구해보자. Y절편. 어? Y절편. X도 0 넣었어. 어? 마이너스 1이네. 그럼 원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맞아? 되겠니? 근데 우리는 이쪽만 그릴 거니까 여기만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지. 이해할 수 있겠니? 됐어. 그러면 이제 해야 되는 건 뭐니? 나머지 영역들은 다 대칭이동이야. 요 아래쪽 X축 대칭, 요 왼쪽 Y축 대칭, 요놈 원점 대칭. 그럼 여기 1이었지. 여기 마이너스 1. 즉 이놈의 그래프는 이런 빨간 그래프가 되는 거야. 되겠니? 별거 없지? 되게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은 아니야. 니네가 제대로 공부를 해준다면. 한 번만 제대로 공부해도 졸업할 때까지 쓰는 거다. 자, 좋아요. 자, 정리한 다음에 바로 여기 문제 풉니다.